현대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드립니다. 현대차의 주가가 오늘 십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는데요. 어, 너무나 많은 분들이 방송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중요한 내용들은 여러분께서 대부분 아시리라 생각이 들지만 아마 이 흐름을 모르고 계실 거예요. 제가 따끈따끈한 증권사 리포트를 확인하고서 여러분께 알려드릴까 하는데 어쩌면 이게 마지막 방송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어, 왜냐면 현대차를 기존에 방송을 잘 하시는 분들이 많기도 하고요. 어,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 생각보다 조회수가 잘 안 나와요. 어, 이때는 참 좋았는데 구월 삼십일에 현대차 저점이 있을 때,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올렸을 때 이때 현대차 주가 이십일만 원이었어요. 미국 관세정책 십오 퍼센트로 타결이 되면 한 번은 매도해야 된다 그랬고 그날 매도를 해야 됐었죠. 관세정책 타결되자마자 급락 나왔으니까 급등하다가 그리고 또다시 여러분께 십이월 이일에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재밌는 단서가 등장하는데요. 완성차 오이엠 기업 중에서 유일하게 현대차만 가능하다라고 했죠. 아마 이때 저와 함께 매수하셨던 분들 너무나 기쁘실 것 같은데 빅사이클 임박했다는 말씀도 일월 육일에 드렸어요. 얘가 신고가를 가다가 넘어졌거든요. 너무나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제가 이걸 먼저 보여드린 이유는 누군가는 뭐 시작하자마자 이게 무슨 소리 하면서 나갔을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중요한 내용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현대차가 십사 퍼센트 급등을 하는 건 이것 때문이고 결국 여기에서 재료 소멸로 인한 주가 조정도 나올 거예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시간 소중하니까. 자, 뭐 보스턴 다이나믹스 좋습니다. 이브이 중장기적인 사업 로드맵 관점 너무 좋아요. 매출도 좋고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현대차가요, 생산 능력이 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생산의 패러다임 바꾸고 있어요. 전 세계 생산을 누가 하죠? 사람이 합니다. 전 세계 생산 시설이 어디에 있었죠? 중국에 밀집되어 있었습니다. 미국은 말합니다. 미국의 공장 지어. 기업들이 말합니다. 제조업은 마진율이 낮아. 그거 동남아에 맡기거나 한국에 맡기거나 인도에 맡기거나 중국에 맡기면 안 돼? 미국이 말합니다. 안 된다고. 현대차는 트럼프에게 맞아요. 둘도 없는 보석 같은 존재예요. 왜냐하면 미국에 건너가서 공장 짓고 일자리 만들어요. 미국에서 원하는 제조업 미국에서 해줍니다. 미국에서 원하는 물가 하락, 맞아요. 가격 인하 정책까지 펼치면서 자동차 비용에 들어간 비용도 낮추고 있어요. 여러분, 그림이 보이세요? 미국이 바라는 걸 다 해주고 있어요. 트럼프 입장에선 현대차가 너무나 너무나 이뻐 보일 거예요. 왜? 자신이 바라는 정책 방향성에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거든요. 제가 여기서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현대차의 생산 능력이 바뀌고 있다고 했잖아.
생산의 패러다임을 바뀌고 있죠. 그걸 뭘로 바꾸고 있어요? 로봇을 바꾸고 있죠. 로봇으로 바꾸는 가운데 여기에는 지금 구글도 뛰어듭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빅테크 기업이에요. 엔비디아랑 동맹 선언도 합니다. 엔비디아 칩으로 구글의 에이아이 기술로 현대차의 로봇을 합쳐서 생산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예요. 이거는 큰 관점으로 본다면 그저 얼마의 이익치가 나올까가 아니에요. 가치입니다. 전 세계를 뒤흔들지 모르는 문명의 변화가 시작되고 있고 거기에 현대차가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이런 게 아니라면 도대체 얼마를 벌길래 지금 주가가 십사 퍼센트 급등하겠어요? 어쩌면 마지막 방송이 될지 모르는데 오늘만큼은 좋아요를 눌러볼게요. 오늘 좋아요가 많이 눌린다면 마음이 바뀔지도 몰라요. 뭐 갈 땐 가더라도 좋아요 한 번은 괜찮잖아요. 그죠? 뭐 어쨌든 다 말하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은 현대차는 실적주인데 지금 생산의 패러다임을 바꾼다고 해서 가면 얼마까지 언제까지 갈까? 그거 중요하잖아요. 얘 오늘 매수했든 밑에서 매수했든 얘를 결국 매도를 해야 되는 순간이 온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야, 이거 현대차 다 맞췄습니다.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이 수익을 말하신다면 채널의 규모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말했던 분석이 그대로 예측되고 적중되냐가 중요하죠. 이 영상 구독 한번 눌러보세요. 어쩌면 여러분이 저를 응원하신다면요. 지금까지 현대차를 다 맞췄고 방송으로 다 남아있고 어, 이런 말씀드리면 자랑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이 필요로 하고 원하는 건 이겁니다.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 자리가 최저점이길 바라고 그 자리가 고점이 되면 좋겠죠. 팔았는데 올라가면 속상해요. 매수했는데 떨어지면 더 속상해요. 현대차는 다 맞췄거든요. 제가 단 한 번도 지금 매도해야 된다 말씀드린 적 없습니다. 근데 다가옵니다. 말씀드렸죠. 생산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그 기대감이다. 거기엔 트럼프의 정책도 있고요. 거기에는 현대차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아틀라스 소식도 있어요. 팔월 달에는 알엠에이씨가 가동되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에스디에프 투입되기도 하고요. 그러면, 그러면 언제가 마지막일까요? 이 안에 정답이 있어요. 현대차 조만간 제가 매도 한번 하자라고 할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끝나는 건 아닙니다. 이제 시작인 건 맞아요. 크게 나온 상승인 만큼 조정도 한번 나온다라는 거예요. 현대차. 그리고 다시 사는 거예요. 뭐 지금까지 그렇게 사왔으니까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하나만 더 팁을 드릴게요. 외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찍어 누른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랐죠. 기관이 또 천오백억을 매수해줬고요. 단기적으로 기관과 금투 쪽에서 오늘 삼천억을 담았는데 기관과 금투 쪽에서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사천오백억 합치면 각각 사천오백억이니까요. 합치면 맞아요. 무섭죠?
정말 두렵죠? 이거 모른다면 미치는 겁니다. 사실 구천억이 넘어가요. 외인은 계속 매도만 하고 있어요. 외인은 호시탐탐 이 가격이 저렴해지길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기관과 금투는 한 번은 매도하고 싶을 거예요. 계속 찍어 누르니까. 심지어 개인들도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죠. 그러면 앞으로 기관과 금투 쪽에서 매도로 쏟아진다면 다 함께 매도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주가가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관점, 기관과 금투 매도 타이밍 대량으로 나올 때 잡아야 돼요. 그 타이밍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현대차라고 남기면 되고요. 추후에 얘는 어쩔 수 없이 저는 백만 원 갈 거라고 봐요. 말씀드렸지만 전세계 문명을 바꾸는 가치가 현대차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외인들이 이 주식을 가만둘까요? 구글이랑 하는데? 그러지 않죠. 그러지 않겠죠. 삼성도 구글과 협업을 하면서 갤럭시를 만들었고 애플을 따라잡았으니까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져요. 과거의 사례를 바탕으로. 외인들은 현대차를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저렴해지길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외인들은 너무나 빨리 올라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면 리스크가 커요. 원래는 이 상승을 외인이 주도해줬어야 됐는데 워낙에 현대차가 좋다 보니까 이렇게 터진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현대차의 뭐 공매도라든지 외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 나올 거예요. 근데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매도할 관점이 아니지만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금투 기관 쪽에서 한번 매도라면 올라가다가 조정이 나오고 그러다가 저점에서 외인들이 또 매수를 할 거예요. 그때 우리가 매수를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아직은 매도할 게 아니지만 현대차의 주가가 제가 예언하고 있던 육십만 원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 말은 폭발적인 상승세가 이제 곧 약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캔들이 상승폭이 줄어들고 조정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기왕이면 조정 나오기 전에 파는 게 좋겠죠. 모두가 지금 현대차를 매도하고 싶어 하니까 수익 구간에 들어간 분들이 많아서요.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타이밍 놓치면 안 돼요. 아시겠죠? 또 말씀드리지만 현대차 지금 아직까지 외인들의 매수가 안 들어왔어요. 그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죠. 근데 기왕이면 사고팔고를 잘하자는 거예요. 꽤나 정직하거든요, 현대차는. 그래서 매수와 매도, 매수와 매도, 매수하고 현대차의 주가 급등 기다렸고 빅사이클 맞췄고 급등 나오죠? 여기서 팔지 말자 그랬어요. 이날도 제가 연계 방송해드렸고 빅사이클 터진다고. 빅사이클 정말 터져버렸죠? 출발했어요 이미. 그죠? 근데 이 출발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깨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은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야 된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이건 무릎도 아니고 어깨도 아니에요. 아시겠죠? 근데 왜, 왜 매도 관점을 한번 잡아야 되냐? 아시겠지만 외인들, 이, 이놈들 무지막지예요. 본인들 밥그릇은 꼭 지켜내고야 맙니다. 또 이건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어, 이걸 보여드려야 되냐 말해, 어, 참 걱정스럽네요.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보이시죠? 요 녀석 때문이에요. 요 녀석 때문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거는 더 말하면 좀 위험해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것 때문에. 그 말은 뭐예요? 자, 환차손. 환차손이 크게 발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얘를 지금 담고 싶어도 못 담는다는 이야기예요. 외인들이. 언제 담을까요? 그래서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이 기회입니다. 어, 현대차 급등이 나왔다면 조정이 나오는 것도 자연스러운 법이에요. 수익을 보고 싶으니까 기관과 금투도 다르지 않을 거예요. 물론 외인들은 현대차를 굉장히 중장기적인 관점을 볼 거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예요. 다시 한번 외인들의 매수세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고 그때 우리가 현대차를 매도하면 됩니다. 또 매수하고 매도를 외인들의 수급으로, 지금은 기관과 금투 쪽의 수급을 집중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제가 십만 구독자 달성을 기원하며 진행하는 이벤트도 선물로 챙겨드릴 건데요. 현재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고요. 언제 선물 이벤트가 종료될지 모르니 이 선물을 지금 받아가실 수 있을 때 받아가시면 좋아요. 어떤 선물인지 핵심 말씀드려볼게요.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다는 건 노력을 하신다라는 거고요. 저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진심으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에게 둘도 없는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황당하시죠? 아, 이 사람은 뭔데 나한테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걸까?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쩌면 둘도 없는 그 기회가 여러분의 문을 두들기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기회인지 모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제 연락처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앞으로 앞으로 다가올 그 빅사이클 대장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그냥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 남기면서 우리 영상 끝까지 봤다라는 걸 인증하시면서 문자 신청해야 돼요. 간단하죠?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로 빅사이클 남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먹으면 얼마나 먹겠습니까? 물론 크게 올라갈 수도 있죠. 단타를 잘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그러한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부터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맞아요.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 여러분께 기회가 될 거다라고요. 과거에 이미 많은 기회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사천이백 원의 매수 삼백 퍼센트 폭등했고요. 한화오션 조선 대장주 역시도 방송해드렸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물론 이럴 때는 이게 진짜 기회인지를 모릅니다. 그냥 지나칩니다. 움직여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동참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는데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눈앞에 기회가 왔을 땐 거머쥐어야 되는데 말이죠. 한화오션 이때 당시에 주가 삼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심정으로 주식을 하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회가 왔을 땐 두려움이라는 게 항상 존재해요. 이게 정말 기회가 맞을까? 맞습니다. 왜냐? 원전과 조선 모두 잡아냈고 한미 반도체도 잡아냈어요. 한미 반도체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때 저는 여러분에게 엔비디아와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구도를 여러분께 이 생태계를 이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일 한미반도체 최저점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도 모를 때 말이죠. 조회수 보이세요? 아무도 관심 없고 아무도 모르니까 이런 기회를 아무도 잡지 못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영상을 올려도 아무도 안 봅니다. 왜? 이게 기회가 맞을까? 이건 무슨 종목이야? 하거든요. 현대로템도 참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현대로템의 주가가 이만 원일 때 저는 알려드렸습니다. 기회란 사실 제대로 알려드렸고 그 기회에 승부를 거래될 타이밍도 알려드렸습니다. 칠삼칠일 칠사오사, 어쩌면 이 번호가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지 모릅니다. 이미 급등할 주식을 쫓지 마세요. 정말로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쫓으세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은 어쩌면 여러분 가까이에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로요. 펩트론도 조회수 보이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주가가 급락하던 십 퍼센트 급락하던 날 저는 여러분에게 매수하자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다음 날부터 초급등이 시작됐고 사만 칠천구백 원이었던 주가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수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요. 육백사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제게 연락이 오셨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어떡하냐고, 이런 방송, 이런 분석을 처음 본다라고, 내가 오늘의 기쁨을 누리려고 지금까지 고생했나 싶다. 저 이 수익금으로 정말 좋은 것들 많이 할 겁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맞아요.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이런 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 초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요, 제게 고맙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본 수익금으로 자녀 대학 등록금 혹은 은퇴 설계자금 준비했다라고 하면서 제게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전해주실 때가 가장 기뻐요. 저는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터지기 직전 시월 이십팔일 단 한 번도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외치지 않다가 딱 이날 매수를 외쳤었는데 이러고 나서 초급등 나왔죠. 상한가 나왔죠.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 계약 터졌죠. 맞아요. 주식시장은 항상 뭐가 존재합니까? 빅사이클이란 게 존재합니다. 근데 그 빅사이클이란 녀석은 이미 터지고 나니까 빅사이클처럼 보이는 거죠. 진정한 빅사이클을 수익으로 거머쥐는 자는 맞아요. 영 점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상남이라는 사람은 왜 매번 다 잡았을까? 두산에너, 한화오션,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이미 급등하고 있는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외쳤던 사람이라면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이미 급등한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주식이요. 수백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입니다. 이를테면 오백 퍼센트 올랐던 종목이 있다라고 볼게요. 이 기회를 여러분이 잡았더라면 뭐 다른 뭐 다섯 개 종목들 십 퍼센트 수익 봐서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보고 백 퍼센트 마이너스 봐도 여전히 오백 퍼센트라고 하는 굳건한 수익이 있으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장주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마이너스가 두렵지 않다. 대장주가 그래서 대장인 거예요. 왜 한 번 대장이 영원한 대장이냐? 왜 대장주를 사람들이 그렇게 노리느냐?
얘만 잘 공략해도 다른 거 떨어지는 거 두렵지가 않아요. 기회란 사실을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으셨을 겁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최저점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앞으로의 기회, 앞으로의 타이밍은 알 수 있어요. 제가 이 모든 걸 잡아냈으니까요. 물론 결코 자랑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을, 이런 빅사이클을 공략하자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면 돼요. 물론 문자만 남기는 분들은 공유해드리지 못합니다. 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을 참여하는 노력, 돈을 벌고 싶다는 그 노력을 보이시는 분들, 저는 노력하는 분들이 성공하길 바란다라고 했어요. 그분들에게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 종목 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